건조함도 없고 각질 케어까지 돼서 들뜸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피부 표현 자체가 달라졌어요. 저는 진짜. 안녕하세요, 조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나이트 케어부터 시작해볼게요. 세안하고 물기 톡톡 닦아주고 스킨케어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토너 패드 사용해서 피부결 정돈해주고 요 도톰한 패드를 반으로 갈라서 잠깐 팩을 해줬어요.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부스터샷 2000. 어니언 뉴페어 부스터샷은 길이가 다른 3종 spicule과 무환산 적양파 추출물로 피부 흔적과 turnover를 효과적으로 개선시켜주는 slow aging boosting serum이에요. home care 홈스테틱 진짜 편하게 가능한 제품. 세안하고 토너 패드 사용 후 사용해주면 되는데요. 적당량을 덜어내 피부에 발라주면 돼요. 제형은 요런 수분감 가득한 로션 에센스 제형이라 사용하기 편하고요. spicule로 인해 바르면 따끔거리는 느낌이 나는데 이거 진짜 못 참겠는데 이런 건 아니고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지 이런 느낌? 제가 최근에 호르몬의 영향으로 턱이 아주 난리 난리가 났는데요. 하나는 흔적 케어 중이고 하나는 지금 좀 나아지는 중 그런 상태라 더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딱 이즈앤트리 어니언 라인 사용하면 힘들이지 않고 관리가 가능해서 너무 좋아요. 부스터샷은 모공 속까지 침투하는 spicule이 피부의 묵은 각질을 탈락시켜 매끈매끈한 피부결로 만들어주고 spicule이 피부에 침투해 제품의 유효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를 도와주고 활발한 turnover를 촉진시켜준다고 해요. 최근에 턱의 트러블 외엔 메이크업을 했을 때 코나 볼 부분 등 건조한 부분에 들뜸이 없었는데 이게 다 부스터샷 덕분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매일 사용해도 되는 제품인데 처음 사용할 경우엔 이틀에 한 번 정도 사용해 피부 적응기를 갖는 걸 권장한다고 해서 저도 첫 주는 격일로 사용해줬고 그 다음부터는 제 피부 상태 보면서 조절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거의 2주째 사용하는 중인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이 부스터샷은 저녁 스킨케어 단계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하고 피부과 시술 후 사용이나 home care device 등과의 병행 사용은 금지. 혹시나 민감성인 분들은 팔 안쪽에 꼭 테스트해보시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민감한 피부라서 테스트 후에 사용했거든요. 아, 그리고 이즈앤트리가 진짜 섬세하게도 이렇게 병 타입이랑 포 타입으로 두 가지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병 타입은 집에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 포 타입은 여행 시에 몇 개 챙겨서 가거나 그러는 편이에요. 혹시 이 부스터샷 궁금하신 분들은 포 타입이 좀 저렴하니까 먼저 이 제품으로 한번 사용해보시고 잘 맞는다, 너무 좋다 하고 느끼셨으면 병 타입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해요. 부스터샷 사용해준 뒤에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겔크림 발라줄 거예요. 이건 대용량 기획 세트인데요. 대용량 크림이랑 토너패드 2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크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원래도 이즈앤트리 어니언 라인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게 진정에도 효과가 좋은데 그러면서 흔적 케어까지 효과가 엄청 좋거든요. 요즘 같은 봄이나 곧 다가올 여름에도 사용하기 좋은 크림이에요. 겔 타입 크림이라 무겁지 않고 바른 뒤에 끈적임 없는 마무리감이라 저녁에도 사용하기 좋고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줘도 베이스 밀림 하나도 없고 오히려 화장이 되게 잘 먹거든요. 이렇게 겔 크림까지 발라서 나이트 루틴 마무리했는데 피부 촉촉하고 붉어짐도 오히려 진정된 느낌이라 좋아요. 자고 일어나서 다 씻고 메이크업 할 준비도 다 하고 왔어요.
이제 또 스킨케어부터 보여드릴 건데 메이크업 전에도 역시 간단하게 해볼게요. 먼저 어니언 토너 패드 사용해서 토너팩 5분만 해줄 거예요. 이게 도톰하고 반 가르면 잘 갈라지고 뜯기도 편한 패드라서 토너팩 하기도 딱 좋아요. 토너팩 해준 뒤에 찹찹 흡수시켜주고 앰플 발라줄 건데요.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 요건 제가 잘 쓰는 앰플인데 진짜 많이 썼죠. 이건 촉촉하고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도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겔크림을 소량만 발라줄 거예요. 많이 발라도 상관은 없는데 이미 어제 저녁부터 케어를 잔뜩 해둔 상태니까 적은 양만 발라도 건조함이 안 느껴져요. 게다가 겔크림은 바르면 피부에 열이 오른 것도 좀 진정을 시켜주는 편인데 혹시나 피부에 열 잘 오르는 분들은 메이크업 전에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 프롬리의 선앰플 발라주고 베이스 메이크업 바로 들어갈게요. 선앰플 촉촉해서 잘 쓰는 제품이고 요거 쟁여둔 거 다 쓰고 이게 마지막 통. 브러쉬 사용해서 이렇게 발라줬어요. 손으로 발라도 좋은데 왠지 오늘은 브러쉬가 쓰고 싶어가지고. 에스쁘아 요 플루이드 파운데이션 아이보리 컬러 사용할 건데요. 제가 최근에 베이스를 좀 화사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여기에 글로우 비비크림 화이트 컬러 두 방울 정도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글로우 비비크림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섞어서 파데 브러쉬로 얇게 얇게 펴발라준 다음에 퍼프로 밀착시켜준다는 느낌으로 펴발라줬어요. 이러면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이게 제가 다 어제부터 스킨케어를 공들여 놓은 이유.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전날 저녁부터 스킨케어 신경 써서 해준 다음 메이크업 해주니까 건조함도 없고 각질 케어까지 돼서 들뜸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피부 표현 자체가 달라졌어요. 저는 진짜. 요 이즈앤트리 어니언 라인 다른 제품들도 너무너무 좋은데 특히나 이번에 출시된 부스터샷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겔크림은 그냥 다들 하나씩 일단 써보세요. 너무 좋거든요. 피부 진정부터 흔적 케어까지 한 번에 가능하니까 이즈앤트리 어니언 라인 아직도 안 써보셨다면 한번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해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